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1대4와 RPG 신수정맵 바로 재앙을 불러오는 신 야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5분 매너로 진행하고요. Let's go. 이거 ENE에 대한 정보는 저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예, 그냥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죠? 재앙을 불러오는 신이다 내가 바로. 자, 일단은 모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약간 사무라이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은근히 뭐 잘생긴 것 같고요. 오, 애니를 보진 않았지만 딱 봐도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은 5분 매너 스킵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상대 캐릭터는 이제 가아라 길가메시. 와, 근데 어떻게 32레벨이야? 세이브 바쿠야. 살짝 좀 빡세 보이네요. 일단은 Q스킬은 돌진 난참입니다. 영웅레벨 곱하기 80이죠. 돌진 난참. 와, 뭔데? 그냥 데미지가 영웅레벨 곱하기 80이라고만 적혀있지 구체적인 데미지는 안 나와있지만 일단은 되게 셉니다. 레벨 1이었으니까 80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한반에 그냥 레벨을 포급해버렸죠? 자, 일단 D스킬 쿨타임 초기화입니다. 주변 800 범위에 이제 스턴을 주면서 쿨타임 초기화까지 시키는 거죠. 야, 이거는 뭐 나중에 궁극기 같은 거 쓸 때 쓰면은 아주 좋겠네요. 야, 뭐야. 내 검은 오라도 생겼네? 이거는 바로 재앙신. 좋지 않은 소원을 이루어주며 재앙을 불러오는 신이라고 한다. 내가 바로 재앙신이다. 일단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평타시 30% 확률로 민 곱하기 스킬 레벨 데미지와 공격속도, 이동속도 최대치가 됩니다. 벌써부터 공격속도랑 이동속도가 최대치가 되는 거죠. 일단 한 대 때리면은 이렇게 간지나는 평타 모션까지 있습니다. 재앙을 불러오는 신이라 그런지 몰라도 되게 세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3,000원씩 준다는데 근데? 평타가 저거라고? <laughs> 나 놀랐죠? 야, W 뭐 레벨 9까지 있냐? 뭐 상관없죠?
일단 Q스킬 자체도 굉장히 센 편이죠. 와우. 그렇지. 자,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일선입니다. 일선. 경계를 그어 벽을 생성한다. 1초마다 1200 범위에 데미지를 가한다는데, 일선! 그렇지. 벽을 딱 나눠가지고, 와, 뭐야. 약간 벽에 갇힌 듯이 끼인 듯이 데미지가 그냥 다 들어갑니다. 와, 이것도 약간 블랙홀 느낌도 있는데요? 가라, 지금 <laughs> 탈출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너구리 탈출 못했어요. 쿨 타임 뭔데? 20초에다가 쿨 타임 20초면은 무한이란 거 아니야? 그냥 무한벽인데 이거? 지속 20초나 돼가지고 이거로 지면은 근데 진짜 죽어야죠. 예, 그냥 죽는 게 낫죠. 그 정도로 사기입니다. 게다가 쿨 타임 초기화까지 있기 때문에 거의 무한이라 볼 수 있어요. 와, 평타 뭐야? 들어와 봐라, 이 새끼야. 평타로 다 녹여줄 테니까. 평타 자체도 지금 엄청나게 셉니다. 데미지 600 맞습니까 이거? 지금 뭐 돈을 쓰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라면은 거의 뭐 개사기라 볼 수 있죠. 와, 씨. 자, R스킬 각성. 아직 시작도 안 했죠. 각성 같은 경우는 2토에, 야토가 이제 본래의 힘을 각성하는 건데 기본 체력이 10만 추가? 변신 중 죽으면 30만원 준다고? 근데 죽을 수가 있냐? 아보쿠. 야, 그래 30만원 아무나 준다. 따봐라. 나 잡으면 30만원 아무나 따세요. 야토 잡기 챌린지. 아, 죽여, 그래. 30만원. 30만원 내가 통 크게 준다. 어? 죽여, 그래. 힘내. 최종 보스를 잡으란 말이야. 와, 확실히 스턴이 많으니까 죽긴 하네. 이거 타워 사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다가? 자, 과연 30만원의 주인공은? 30만원의 주인공은 지속시간 끝나면은 이거 못합니다. 주인공은 누구? 와, 이걸, 아니 이걸 4명이서 씨 포탑살 아니야? 네, 30만원 물 건너갔죠. 난 줄라 했어요. 난 줄라 했는데 상대들이 못 먹은 거야. 저도 못 먹은 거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자, 일단 전용템 재앙신 all stat 500 증가, 아머 200 증가, 평타 10% 확률로 쿨 타임 초기화까지 있어요. 근데 얘는 이게 D스킬 쿨 타임 초기화가 필요 없어요. 왜냐? 그냥 뭐 거의 다 노쿨이라서 쿨 타임도 빠르고 굳이 스킬 초기화를 쓰지 않아도 알아서 그냥 스킬 다 차버리죠. 지금 돈을 안 썼거든요, 한 번도.
<laughs> 40만원. 이거 뭐 RPG 하는 것 같은데 혼자? 미리 보는 RPG 체험. T스킬 없나요? T스킬 생겼죠. 게다가 T스킬까지 있는 미친 캐릭터. 이 정도라면 근데 RPG 진짜 2분 노려보겠는데? 2분 바라봅니다. 와, 개세긴 하네. 자, 처형. 적을 난도질하며 죽입니다. 싸우도록 하죠. 가라 처형! 아니다. 이정해주고 애들 다 죽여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처형식 3명 가자! 길이기사 깐지납니다. 오케이. 몇 킬 딴 거야 이거 한 번에. 세이버 혼자 빠져나갔네. 자, 나갔어요. 아, 아니구나. 쟤는 우리 팀이었구나. <laughs> 길가 그래도 레벨은 찍고 써야지. 뭐야 뭐야! 평타한테 싫어? 그래도 평타는 해야지. 레벨은 찍고 써야지. 자, 간다. 스탯을 찍을 필요도 없다 얘는. 땅땅. 와, 데미지 미쳤어요. 들어가세요. 바로 T스킬로 마무리.
切り刻んでやる。
길이기사 마무리. 자, 바로 RPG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PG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야토, Q스킬, 돌진 남참.
黙れ。
쿨타임 초기화가 있어가지고 좋지만 어차피 쿨타임 빠릅니다. 영웅 레벨 곱하기 80.
黙れ。
쿨타임 초기화 한번 싹 시켜준 다음에 벌써 레벨 5레벨. 근데 얘는 평타가 너무 세가지고 솔직히 Q스킬로 leveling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黙れ。
와, 근데 세긴 하다 진짜. 미쳤다. 뭔데 이거? <laughs> 벌써 24레벨. 자, 뭐라고 합니다. 이 R스킬 찍게 되면 이제 체력이 10만 증가하기 때문에 바로 전용템하고 이 정도만 챙겨가면 끝납니다. 자, 전용템은 이제 재앙신, 올스택과 암호가 증가하죠. 게다가 평타가 쿨타임 초기화까지. 각성. 와, 데미지 미쳤다. 뭐 전용템 까자마자 그냥 이거 R스킬 쓰자마자 그냥 너무 센데?
데미지 성능이 또 미쳤습니다. Q 스킬
黙れ。
W는 재앙신 passive. 아예 뭐 근데 뭐 다 스킬 설명 필요 없죠 그냥. 너무 세가지고. 왜 이렇게 세게 맞는 거야 근데 이거.
黙れ。
<laughs> 데미지 개수가 잘못된 거 같은데 이거? 돈 없게 센데 이거? 자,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8만인데. 와, 씨, 데미지 봐. <laughs> 씨, 너무 세잖아. 바로 처형.
切り刻
에라이 모르겠다 씨. 2분 20초 컷. 스킬 이펙트도 깐지 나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세요. 예. 저는 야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센 캐릭이 수정맵에 많다는 게 문제죠. 엄청나게 셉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오호라, 이거 원랜디 할 때 그 오호라인데 BJ들. 자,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